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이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인시아드 안토니오 파타스 교수는 인터뷰에서 흥미로운 전망도 내놓았다. 중국 성장률의 미래다. 그는 중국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아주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요즘 성장률이 눈에 띄게 낮아지고 있다 고 말문을 열었다. 중국은 지난해 육 점 육 퍼센트 성장했다. 올해는 최악의 경우 사 점 오 퍼센트, 최상위 경우 육 퍼센트 남짓으로 예상된다. 경제가 일정 수준에 이르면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성장률 둔화, 성장률 수렴 현상가 현실화되기 때문이다. 파타스 교수는 이제는 중국 성장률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낮아질 수 있을지를 알아봐야 할 때라며 중국의 미래 성장률은 한국을 보면 예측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귀가 솔깃했다. 무슨 말일까? 그래픽는 박춘환 기자 park 점 chunhwan 골뱅이 joongang 점 co 점 kr. 파타스 교수에 따르면 시간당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생산성의 또 다른 지표다. 한 나라의 자본과 노동, 기타 생산성을 모두 보여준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 연까지 삼십팔 년 동안 한국과 중국의 시간당 지디피의 증가율과 미국을 기준으로 두 나라 시간당 지디피의 비중을 비교해보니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다 고 말했다. 중국의 미래가 한국인 것처럼 표현됐다. 그래프에 표시된 점 하나는 오 년 평균치다. 최근 데이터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팔 년 연을 보면 중국의 시간당 지디피 증가율은 육 퍼센트 정도였다. 그는 지난해 공식 성장률이 육 점 육 퍼센트였다며 중국 정부 성장률에 대한 불신을 감안하면 두 성장률이 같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중국의 시간당 지디피는 미국의 이십 퍼센트 정도였다. 반면 한국의 시간 지디피 증가율은 이 퍼센트 남짓이었다. 미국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니 한국의 시간당 지디피는 미국의 절반에 조금 미치지 못했다. 그는 중국의 시간당 지디피가 미국의 절반 수준에 이를 때 성장률은 이 퍼센트 남짓이 될 수 있다는 얘기라고 설명했다.
파타스 교수는 중국이 한국과는 다른 궤적을 밟을 수는 있다며 한국의 과거 성장률, 특히 고도성장기 십 년간 평균 성장률은 중국보다 높았다고 말했다. 또 현재 시간당 지디피가 미국의 오십 퍼센트 수준에 이른 나라 가운데 한국이 경제적으로 좋은 성과를 내고